조명을 딸깍딸깍 오징어가 저기 딱 제 배도 차단이 돼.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 정말 쉬운 거 안내해 드릴 거고요. 대부분 아마 없는 차가 없을 거예요. 자, 그 부품이 뭐냐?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우리 썬바이저. 오늘 한글날이니까 순수 우리말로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의 기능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부품인데요. 이걸 또 사용 방법을 또 잘못 알고 계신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 요즘 해 뜨는 시간도 늦어지고 해 지는 시간도 빨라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출퇴근하면서 햇빛 가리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연치 않게 신호대기 하다가 옆을 딱 봤는데 옆에 계신 분이 이렇게 좀만 내려가지고 바로 앞에 부닥칠 것처럼 이렇게 해서 <laughs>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물론 시야에서만 가리면 되긴 하는데 정말 위험하죠. 만에 하나 급정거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끔찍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햇빛 가리개 올바른 사용 방법에 대해 그리고 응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옆에 타세요. 뿅! 자, 우선 햇빛 가리개는 말 그대로 햇빛을 가리기 위한 용도로 사용이 되는데요. 근데 창문에 왜 배가 비치는 건 뭐지? <laughs> 부담스러워. 자, 아무튼 일반적으로 햇빛 가리개는 이렇게 내려가지고 햇빛이 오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약간 각도 조절을 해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해서 가리는 건 안 돼요. 위험해요. 얼굴과의 거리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급정거라든가 사고 시에 이쁜 얼굴에 상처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썬바이저는 항상 직각에서부터 핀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의식 중에 이거 항상 거울, 이렇게 거울을 개방해서 다니시는 분들도 위험해요. 거울은 내가 화장할 때 잠깐 거울을 볼 때만 거울을 개방해 주시고 평소에는 가려주셔야 맞습니다. 왜냐? 마찬가지죠. 유리기 때문에 만약을 위해서 거울을 볼 때만 개방시켜 주셔야 돼요. 그리고 대부분 햇빛 가리개는 여기에 보면은 한쪽에는 고정이 되어 있는데 한쪽에는 뺄 수가 있어요. 탈착이 돼요. 여기 이거 보이시죠? 요거 탈착해서 옆에서 빛이 들어온다. 옆으로 제껴가지고 햇빛을 차단할 수도 있어요. 제 배도 차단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일렬 유리가 다 가려지지 않을 때는 이건 차종마다 다른데 한번 당겨보세요. 확장이 됩니다. 확장을 해서 측면 유리를 완벽하게 가릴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현대기아 차량들은 여기에 보면은 조명이 있는데 조명을 딸깍딸깍 스위치로 on off 시키는 차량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는 화장 거울을 열고 조명을 켜고 그 다음에 조명을 끌 필요가 없이 바로 닫으면 수동으로 눌려가지고 조명이 꺼지는 아주 단순한 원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햇빛 가리개를 닫으면 자동으로 조명이 꺼진다. 아주 단순하게 햇빛 가리개를 닫으면서 오프 스위치가 눌려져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아주 단순한 기능이긴 하지만 햇빛 가리개 안에는 거울도 있기 때문에 사고 시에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거울로 내 얼굴 비추면 좀 왠지 무섭잖아요. <laughs> 그리고 옆으로도 돌릴 수가 있고 확장도 할 수 있다는 거. 한여름에 출근할 때는 출근, 퇴근 모두 해가 중천에 떠 있었는데 이제 해가 짧아지다 보니까 출퇴근할 때 햇빛 가리개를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햇빛 가리개의 올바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